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선수 강기홍입니다. 지난 시간 원쿠션, 투쿠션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한 3쿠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마 3쿠션까지 배우고 나면 어딜 가더라도 나 당구 좀 칠 줄 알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4구가 당구 입문자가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는 분야라면 3쿠션은 엘리트 체육 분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현장에서도 인기도 3쿠션이 월등하기 때문에 당구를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3쿠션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게다가 일반적인 취미로 4구 게임을 즐길 때도 마무리엔 3쿠션을 득점해야 경기가 종료되는 경우가 많아서 3쿠션은 필수라고 볼 수 있고요. 3쿠션은 일반적인 원쿠션, 투쿠션 득점에 비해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3쿠션을 연습하지 않으면 득점을 먼저 하더라도 경기에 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함께 하면서 3쿠션을 제대로 배우고 마스터할 수 있도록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3쿠션이란 흰색 공으로 빨간 공을 맞추고 당구대의 세 면을 접촉한 다음에 다시 빨간 공, 즉 두 번째 공을 맞추는 것입니다. 3쿠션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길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중에서 쉬운 길을 찾아서 선택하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3쿠션은 크게 옆돌리기와 뒤돌리기로 구분이 됩니다. 옆돌리기는 당구대의 짧은 쪽으로 공을 돌리는 기술을 말하고요. 뒤돌리기는 수구를 제1목적구 뒤쪽으로 돌려치는 방법을 말합니다. 기본에서 변형이 되면 명칭이 달라지는데요. 옆돌리기의 세로 방향은 앞돌리기라고 부르고 뒤돌리기의 세로 방향은 비껴치기라고 부릅니다. 3쿠션의 길을 보려면 먼저 원쿠션과 투쿠션의 연결 경로를 알아야 되겠는데요. 중간 경로를 알고 있다면 예측이 가능합니다. 옆돌리기와 뒤돌리기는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 옆돌리기와 뒤돌리기에 두께를 적용시키면 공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돌리기 원쿠션은 진행 경로가 짧기 때문에 2분의 1 두께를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반면 투쿠션으로 가면 갈수록 진행 경로가 길어지기 때문에 보다 얇은 두께를 사용해야 되겠죠. 3분의 1 두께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쿠션을 진행할 때는 진행 경로가 길기 때문에 되도록 얇은 두께, 지금은 4분의 1 두께를 사용하면 되겠죠.
지금처럼 대회전을 칠 때는 공이 여러 번 쿠션에 부딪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얇은 두께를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처럼 두꺼운 두께를 사용한 경우 목적구의 힘을 다 빼앗겨 수구가 못 굴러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뒤돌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돌리기 원쿠션은 2분의 1 두께를 사용해야 되겠죠. 3쿠션을 사용할 때는 원쿠션, 투쿠션을 사용할 때보다 보다 얇은 두께 그리고 빠른 속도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뒤돌리기의 세로 방향 비껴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로 방향이란 뜻은 수구로 목적구를 맞춘 다음에 원쿠션 지점이 단축이 되는 형태를 얘기를 합니다. 두께는 2분의 1 근처를 치고 가는 방향에 필요한 회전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1시 방향. 아까 원쿠션일 때는 1시 방향 당점을 쳤고 3쿠션으로 가려면 쿠션에 여러 번 부딪히면서 회전이 풀리기 때문에 더 많은 회전을 줘야 되겠습니다. 3쿠션은 2시 방향. 마지막으로 옆돌리기의 세로 방향 앞돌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돌리기 원쿠션은 2분의 1 두께를 사용합니다.
앞돌리기 3쿠션은 보다 정확한 두께 그리고 필요한 회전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4분의 1 두께를 사용하고 회전은 무회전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휘두르는 힘이 부족하면 당연히 공이 멀리 나가지 않겠죠. 당구는 단순히 기술을 안다고 잘 칠 수 있는 종목이 아닙니다. 수천, 수만 가지 각기 다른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가장 최적의 방법을 선택해 최적의 길을 찾는 것이 관건이죠. 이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보다 맞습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죠? 연습이 중요합니다. 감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실 거라 믿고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옆돌리기 기울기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쿠션도 1쿠션처럼 수구의 위치에 따라서 타법이 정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굴러가는 3쿠션은 옆돌리기는 각이 좁음으로 얇은 두께를 사용합니다. 던지는 3쿠션 옆돌리기는 밀리지 않게 충분한 속도를 주는 것이 유리하고요. 끌어치는 3쿠션 옆돌리기 같은 경우는 두꺼운 두께로 속도를 충분히 줘야 되겠습니다. 공이 굴러가는 옆돌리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옆돌리기는 공이 굴러가면 짧아질 수 있는 형태인데요. 저 2분의 1 근처를 겨냥을 하고 정확하게 던져서 각도를 만들어 줘야 되겠습니다. 뒤돌리기 기울기 변화에 대해 알아볼게요. 굴러가는 뒤돌려치기는 큐를 길게 내밀어 주는 것이 유리합니다. 여기서 큐가 짧게 들어간다면은 원쿠션 맞고 회전이 죽어서 짧아질 염려가 있습니다. 두께는 4분의 1 근처를 겨냥하고 큐가 수구를 밀고 앞으로 지나간다고 생각하고 내밀어 줍니다.
지금 뒤돌려치기는 던져치기 타법이 필요한데요. 큐를 길게 내밀었을 때는 수구가 목적구를 맞고 길어지기 때문에 지금처럼 길어져서 실패하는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어지는 모양을 방지하기 위해서 큐를 멈춰주는데 그 동작이 던져치기가 되겠습니다. 큐가 멀리 나가지 않게 일정한 구간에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끌어치는 뒤돌려치기는 그립의 영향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립을 견고하게 잡아줘서 확실하게 끌어지도록 정확하게 끌리는 모양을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비껴치기 기울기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2분의 1 두께로 12시 당점으로 쳐주면 되겠습니다. 비껴쳐서 장축을 3번 맞고 득점하는 형태를 횡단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번에는 12시 당점을 쳐서 큐를 빠르고 빠르고 짧게 내밀어주면서 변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큐를 짧게 내밀어주는 이유는 짧게 내밀었을 때 변화가 생겨서 횡단이 되는 것이고, 길게 내밀어주면 공이 거꾸로 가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쿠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3쿠션의 정의나 방법을 설명하고 이해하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상황에 정확한 기술 사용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없겠죠. 다음 시간에 좀 더 체계적인 플레이를 위한 3쿠션 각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